안녕하세요. 연희동 앞치마입니다. 오늘 요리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석박지 해볼게요. 물 백이십 밀리리터에 찹쌀가루 세 큰술 넣고 찹쌀풀을 만듭니다. 찹쌀풀 대신 요구르트를 넣으면 향이 강해서 비추. 찹쌀가루가 뭉치지 않게 잘 저으면서 만들면 됩니다. 끓기 시작하면 불을 꺼주세요. 무 일 킬로그램의 껍질을 필러로 벗깁니다. 석박지는 정사각형이 아니라 대충 숭덩숭덩 썰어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다시 한번 잘라줍니다. 소금 일 점 오 큰술, 설탕 한 큰술, 식초 한 큰술 넣고 절여줍니다. 잘 섞어준 다음 한 시간 정도 절이면 됩니다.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한 번 더 섞어주세요. 한 시간 절인 무를 체에 받쳐줍니다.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식혀놓은 찹쌀풀에 고춧가루 세 큰술, 설탕 한 큰술 넣고 다진 마늘 한 큰술, 다진 생강 한 작은술, 액젓 한 큰술, 매실청 한 큰술, 배즙 한 큰술 넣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.
양념을 잘 섞어주고 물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실온에서 반나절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. 비교적 만들기가 간단하고 맛이 시원하고 깔끔합니다. 김치 담그기 애매한 시즌에 석박지로 대신해 보세요. 맛있게 드시고 또 만나요.